드릴게요. 요번 타임까지 아마 오늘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아요. 어, 유튜브 촬영하니까 혹시 불편하신 분들이 있나요? 어, 뭐 마스크 쓰고 있어서 어차피 확인은 안 됐는데 우리 빨간 바지 불편한가 보다. 가야겠다. 자, 출발합니다. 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들 꼭 잡으세요. 저 건너편에 거기 계시면 안 돼요. 그 손님들 소지품이 있어서. 어, 잘가. 안녕. 다시 오지 마. 알았어, 빨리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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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시간 없어. 빨리 빨리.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은 닫힌다. 오, 졸라 빨라. <laughs> 오, 귀여워. 태워줄까? 태워줄까? 어, 여기 보고 이쁜 짓 한번 하면 태워줄게. 이쁜 꺼져. 아, 여자 때려도 되나? 알았어, 알았어. 태워줄게. 어, 귀엽다. 너 몇 살이냐? 우리 귀염이. 아, 야, 열세 살? 열여덟? 열세 살? 육 학년이라고? 네가 조용히라. 아이, 거짓말 하지 마. 너 진짜 열세 살이야, 얘? 그 옆에는 다 열세 살이야, 너네? 여기는 언니고. 와, 왜 이렇게 커? 열세 살. 혹시 아버님, 아버님 성함이 하승진이니? 아니지? 와, 열세 살이래. 대박. 와, 이 싸움 개잘하겠다. 와. 야, 열세 살이면 아직 멀었지. 저 빨간 바지. <laughs> 야, 내가 진짜 근래 봤던 여학생 바지 중에 제일 그지 같아. 공포에, 우이, 다리가 그냥 앞차기, 아우, 옆차기, 아우, 날라차기, 아우, 어쭈구리. 야, 이 바지는 빨간 바지고 웃돌이는 또 우리 엄마 내복 같고 바지는 똥꼬에 끼고. <laughs> 어, 저 귀여운 척 하는 거 봐. 육 학년이 제일 귀엽거든? 어, 우리 육 학년이 제일 귀여워. 아, 그럼 나이가 다 틀려, 너네? 이게 무슨 모임이야? 이게 무슨 모임이야? 학교? 그러니까 동네 언니 동생들이야? 어, 우리 빨간 바지가 큰 언니야? 넌 몇 학년인데? 고등학교 일 학년? 중일? 아, 나 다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이래. 아, 얘들아, 너네 인천 애들 아니지? 아니, 어디가 이렇게 공기가 안 좋아? 와, 대박이다. 열세 살이면 우리 기욤아, 너 몇 년생인 거야? 열세 살이면? 공, 공구 년생이야? 공구 년생이 이렇게 크다고 지금. 근데 내가 징그러운 얘기 하나 해줄까? 너 이천구 년도 태어났잖아. 나 이천구 년도에 그때도 여기서 이거 하고 있었어. 와, 징그럽다. 언제 스무 살 돼? 아이고, 아가씨 둘이 와서 뭘 이렇게 즐겁나. 그냥 가운데 아이, 남자친구 자꾸 여자친구한테 기대. 어머, 오빠, 오빠 내가 지켜. 야, 여자친구가 사줘. 자기야, 자기야, 나 한 번만 도와줘. 자기야, 나 무서워. 자기야, 아, 나 무서워. 자기야, 나 눈물 나. 오빠, 걱정하지 마. 오빠 내 한 손이면 돼. 야, 나 이 남자 망신 다 시키네. <laughs> 자기야, 이거 비밀인데 나 실은 불량. 자기 우리 헤어져. 나 힘없는 남자 못 만나겠어. 야, 나 여자친구가 아니 바지가 이렇게 짧은데 안 섹시해. 오, 자기야, 쪽팔려서 잡아주는 척만 하는 거야. 저기 남친 형이 봤을 때 우리 핑크색 우리 여자친구 우리 유민이, 어, 야, 이것들이 불 꺼줄게. 야, 이거 어떻게 멘트를 어떻게 해줘야 돼? 와, 이, 아니 이게 아니 십구 금이라 그 옆에 앉아있는 아가씨들 졸라 짜증나겠다 지금. 와, 양쪽에 여자끼리 이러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여성 상위 시대인가. 근데 밑에 깔린 남자 숨은 쉬냐? 남친 <laughs> 살아있지? 와, 근데 여자친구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어, 여자친구 이름이 유민이 맞죠? 유민이. 어, 되게 어렸을 때부터 내 단골이었어. 중학교 때 본 것 같은데? 지금 몇 살이에요? 스무 살? 스물두 살 벌써. 와, 빠르다. 아마 남자친구보다 여자친구를 알고 지내지 내가 더 오래됐을 거야. 진짜 오래됐거든. 한 이 년 만에 온다, 나. 야, 남친 생겼다고 한 번을 안 오더니. 자, 한 바퀴 두 바퀴 시원하게 두 바퀴만 더 가요. 아, 역시 애들보다 이렇게 성인들이 타고 이렇게 대화하고 가야 재밌는 건데. 와, 나 이 맞은편에도 커플이구나. 아, 나 여기 진짜 선남선녀다. 야, 남자친구 얼굴 되게 작네요. 남자분인데. 아, 비율이 좋잖아요. 키도 큰데 얼굴이 작아서. 남자친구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무 살. 나이도 어리네, 젠장. 아, 열받아. 여자친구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 아, 연상연하야. 어? <laughs> 재수없는 것들. 어떻게 사귀어서 남자가 고백했나? 뭐라 그랬을까? 누나를 꼬시는데. 누나, 오늘까지만 누나라고 부를게요. 누나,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막 이러. 아니면 누나, 내년 오늘은 우리의 기념일이 될 거예요. 어머, 동생 무슨 기념일? 우리의 일 주년. <laughs> 어, 나 둘 다 선남 선녀라서 진짜 짜증나. 아, 그럼 만난 지 얼마 안 됐겠어요. 남자친구 스무 살 되고 몇 달 안 지났는데. 그쵸? 스무 살 되고 사귄 거죠? 어, 그죠? 열아홉 살인데 스무 살 누나가 꼬신 거 아니지? 어, 둘이 몇 달 됐어? 한 네, 네 달 됐어? 백 일은 됐어요?
십, 십일 일? 십육 일? 십육 일 이런 재수없는 것들이 십육 일? 어이, 남자친구, 오이, 선수인데. 야, 아주 손끝이 내비게이션이야. 목적지가 정확해. 오, 나 진짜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난다면 우리 남자친구의 저 오른손 네 번째 새끼손가락으로 태어날 거야. 야, 남친 매너 좋다. 아, 왜 멱살을 잡아요, 누나. 어머, 이 나쁜 놈. 네가 딴 여자랑 디엠을 해? 누나, 꼬야. 야, 이제 십육 일 됐대. 아, 나 이 더러운 것들, 이것들은 외로워서 여자끼리 이러고 있네. 그지 같은 것들. 외롭다고 여자끼리 아주 무릎 베개 하고 놀고들 있네 아주. 야, 그렇지. 야, 하얀색 패딩 너 굴러가. 야, 가봐. 옆에 커플 십육 일 됐대 공격해. 야, 가, 이리와. 야, 얘들아, 이리 와봐. 야, 나 좀 도와줘. 한 번만 도와. 전방수류탄 엎드려. 야, 야, 가, 이리와. 야, 니네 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야, 거기 십육 일 커플 딱 기다려. 야, 빨간 바지부터 지금부터 왼쪽으로 민다, 시시. 야, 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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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내려가. 그렇지, 내려가, 내려가. 서서히 포위해, 포위해. 야, 저기 타겟 잡어. 야, 일 점 사 준비. 야, 공격해, 공격해, 얘들아. 우리 급식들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주라. 야, 공격해, 공격해. <laughs> 커플 놀래서 도망갔어. <laughs> 저 하얀 바지가 누워버렸어. <laughs> 저 커플 출입문에 들어갔어. <laughs> 들어오세요. 잘했어, 하얀 바지, 빨간 바지. 어, 잘했어, 우리 케찹이랑 마요네즈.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정리하러 갈게요. 라스트. 자, 모쪼록 이제 해도 지고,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즐거운 한 주의 마무리들 잘 하시고요. 어, 나 저기 핑크색 우리 유민이 다리로 걸쳐주는 거 봐. 아니, 어떻게 거꾸로 됐냐. 어, 남자친구 보양식 좀 먹여라. 어, 요식에 우리 커플 두 분도 타느라 수고했고요. 아니, 마지막인데 여자친구 잡아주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데. 아, 난 근데 항상 커플들 태우면 남자친구들이 이렇게 무뚝뚝하면 항상 그런 생각해요. 아, 난 정말, 아, 난 정말 여자친구랑 만약에 내가 이렇게 타고 있으면, 야, 나였으면 여자친구 무릎에 앉아서 탔을 거야. 옆으로 다소곳하게 아주 온몸으로 잡아줬을 거야. 남자친구가 약간 츤데레인가 봐요. 저 부끄러움 많이 타고. 얼굴 빨개진 거 봐, 남자친구. <laughs> 얼굴 빨개. 어, 귀엽네. 잘 모르겠으면, 자, 지금부터 우리 숙달된 조교들의 시범을 보여줍니다.
자, 우리 핑크색 깜장색 니들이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기야, 자기야 이리로 와. 어머, 자기, 나 바지가 똥꼬에 끼어. 자기야, 야, 옆에 너 하얀색 가디건 어딜 쳐다봐. 어, 어딜 쳐다봐. 학생 같은데 이쪽으로 안 와. 아, 학생 아니에요? 거기서 구경해요. 어차피 성인인데 뭐. 야, 근데 졸라 짜증나겠다. 옆에서 저러고 있는데 혼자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show me the money, put your hands up. <laughs> 어, 그 가디건은 왜 그 팔뚝에 팔꿈치에 걸치고 다녀? 아, 나 우리 십육 일 대 때 옆에 아가씨들 뭐했냐. 다들 이쁘게 생겼구만. 야, 십육 일 만에 남자친구 진짜 쩐다. 이 남자 놓치지 마요. 진짜 괜찮다. 키도 크고 나이도 어리고 머리도 깔고 얼굴도 잘생겼고. 아니, 거기다 힘도 세. 어머, 동생. 누나, 이번에 내려. 누나, 누나만의 이승기가 돼줄게요. 너라고 부를게. 야, 니들은 뭐해. 발차기나 해라 이것들아. 옆차기 아도, 날라차기 아도, 돌려차기 아도. 야, 철권 화랑 십 단 콤보 준비. 일 단 아도, 이 단 아도, 삼 단 차기 아도, 사 단 차기 아도, 오 단 차기 아도, 다섯 번 남아서 육 단 차기 아도, 칠 단 차기 아도, <laughs> 칠 단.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들 수고했고. 여기 하얀 바지 그 바지가 점점 찢어지는 것 같은 건데 기분 탓이지? <laughs> 이 바지가 점점 터지는 것 같은데. 자, 내려가실 때 반대쪽입니다. 좋은 밤 되세요. Thank you.